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미니크리켓입니다. 저녁 먹고 오늘 했던 죽음 명상이라는 것에 대한 리뷰를 남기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명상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예요. 자애 명상도 있고 죽음 명상도 있고 질문 명상도 있고 걷기 명상도 있고 먹는 명상도 있고, 어쨌든 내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번뇌에서 감각을 온전히 느끼고 다시 현재를 찾아서 집중하는 것인데요. 죽음 명상을 이론적으로 배웠을 때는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였습니다. 근데 2시간가량 다 같이 그 명상을 하는 시간에서 굉장한 감동 같은 거를 느꼈어요. 죽음 명상이라는 게 내가 지금 죽는다는 것을 가정해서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사실 번아웃이 오면서 우울증이 걸리고 대인기피증에 집 밖을 나가지 못하고 나가더라도 밤에만 잠깐 나갔다 들어오고 이런 생활을 한 1년 정도 지속을 했었는데 그때 느낀 게 죽음이었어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정말 죽고 싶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었거든요. 그런데 죽을 용기는 없고 그래서 하루하루를 꾸역꾸역 살았습니다. 그때 저의 상태를 진단해보자면 자기 혐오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기분을 온전히 느끼긴 했지만 그게 또 자기 혐오인 줄은 몰랐었어요. 그래서 내가 살면서 처음 겪는 이 현상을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에 대해서 답을 알지 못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고민들이 저로 하여금 깜깜한 터널을 혼자 걷고 있는 느낌이 들게 했고, 그 시간이 지속이 되니까 삶을 살고 싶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무기력증과 공허함, 정신적 죽음을 맞이하게 된 거죠. 그런데 제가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일들이 나중에 일어나는데요. 사실 운적인 요소로 봤을 때는 그게 다 계획이 되어 있고 정해진 때가 있다는 것을 저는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게 어느 한 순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인생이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다 갑자기 확 꺼지는 계기도 어느 한 순간이었고, 다시 바닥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도 어느 한 순간. 그 순간이 저한테 어떤 느낌으로 다가왔냐면 그냥 평상시와 다름없는 하루를 살고 있었는데 그날 하루는 굉장히 마음이 포근하고 편안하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긍정적인 훈훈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 전까지는 피해의식 같은 거, 부정적인 감정 이런 것에만 휩싸여서 사람이 굉장히 팍팍해지고 이런 모습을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도 싫고 별것 아닌 것에 큰 사고가 날 것 같은 그런 불안감, 위험도 이런 것들이 감지되니까 그냥 밖을 안 나가게 된 거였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죽음 명상을 통해서 제가 과거의 시간들을 다 이렇게 되돌아봤는데요. 사실 즐겁고 좋았던 시간을 떠올릴 때는 그냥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미소가 지어졌어요. 그런데 가슴이 반응을 하고 동요를 했던 순간은 바로 내가 가장 힘들었을 때 그래도 그날 하루를 살려고 스스로 엄청난 노력을 했었다는 거. 남들이 봤을 때는 그 하루가 되게 무기력하고 가치 없이 보내는 하루였을지 몰라도 나 자신은 스스로 죽음까지 이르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막은 날도 있었고 또 달랬던 날도 있었고 그런 시간들이 나 혼자 보냈던 힘듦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때 이렇게 마음이 동요가 되면서 눈물이 났어요. 그러면서 올라왔던 느낌은 억울함, 화남, 분노 이게 아니라 낮아진 자존감으로 살았던 저에게 스스로가 대단하다고 말해줄 수 있는 진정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별 볼 일 없고 정말 가치도 없는 존재라고 진심으로 믿었던 기억들이 서서히 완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가슴속에 메마른 것들이 차오르면서 감정을 느낄 수 있게 되고 그게 눈물로써 북받쳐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죽음 명상이라는 게 그냥 평상시에 일상을 감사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사시는 분들께도 한 번쯤은 좋은 경험으로 작용할 수 있는 명상이지만 사실은 지금 죽음을 경험하고 계신 분들, 나 자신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현재 내가 남들은 알아주지 않아도 나 자신을 살리기 위해서 내적으로 얼만큼 힘이 들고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볼 수 있게 해주는 객관적인 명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면서 나 자신에 대한 재조명이 시작이 되고 자기 혐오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고 그것의 연장선상에서 나만 나 자신을 살린 게 아니라 나도 못났다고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묵묵히 내 옆을 함께 지켜주고 있었던 사람들까지 보게 되면서 점진적으로 내 주변 환경을 감사하게 되고 인정이 시작되면서 수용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죽음 명상에 대한 개인적인 소감을 간단하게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